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비듬나물 해 먹으려고 텃밭에 나가서 비듬나물을 뜯어왔어요. 이게 전에 엄마가 이렇게 비듬나물을 그 까만 솥에다 밥을 하다가 금방 텃밭에 나가서 이렇게 뜯어오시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걸 깨끗이 씻어놨어요. 근데 텃밭에서 이렇게 뜯다 보니까 이 호박도 많이 덩굴이 뻗었더라고요. 근데 이걸 그냥 놔두면 안 되고 이렇게 꼬두마리를 이렇게 순을 쳐줘야 두 개로 세 개로 자꾸 뻗어나가요. 그래서 호박이 많이 달리거든요. 그래서 밥을 데치다가 지금 이걸 아까 씻어놓은 거라 여기다 이제 이렇게 넣고 있어요. 이렇게 넣어서 밥에다 그냥 이게 데쳐가지고 물에다 헹궈서 하면 제맛이 안 나고, 이렇게 밥을 했을 때 이렇게 데칠 때 넣으면은 이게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몽땅 영양을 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꼭 눌러서 이렇게 밥을 해놓고, 이게 이제 뜸이 들면 요 색깔이 더 파래질 거예요. 이게 보이는 솥에다 이렇게 하면 좋아요. 압력밥솥에서는 안 돼요. 이게 중간에 이걸 놓아야 되니까. 요거 이제 있거든. 조금 이따 또 다시 바로바로 해드릴게요. 너무 바싹하지 말고, 그리고 어. 이따 먹... 음. 아우, 밥이 뜸이 들어서 이렇게 맛있게 됐네요. 했어? 응, 응. 아, 이렇게 이거 봐요. 호박. 이거 비듬나물이고 요거는 호박순이고 그래요.
아, 맛있는 냄새.
구수한 냄새가 벌써 나네요. 그쵸?
네, 맛,
뚜슈 냄새?
우리는
맛있는 냄새 나요, 할머니.
음, 이제 맛있게 비벼줄게요. 고창도 좀 넣고 간장도 넣고.
아, 나 곱창 잘 못.
어. 아, 메추리알 있는 것도 넣어서 비비자.
그래도 참아야겠다.
음. 아니야, 맛없으면 맛없다 그래도 돼요. 우리 손주가 기똥차게 맛을 또 잘 알아요.
오, 뭐 기름? 아, 기름인가?
두 개, 숟갈로 두 개 이렇게 넣고요.
아,
이제 이걸 비비는데 이거를 숟갈로 비비면 다 문득이져요. 그래서 이렇게 비빌 때는 젓갈로 이렇게 살살. 음, 밥을 먼저 저거 해놓고 해야 되겠다. 밥을 이렇게 덩어리 진 거를 해놓고. 아, 저때 우리 집에서 해먹을 땐 참 맛있게 됐는데 오늘은 올릴 수가 없겠네요. 이거 젓갈로 싹싹 비비니까 먼저 참 이쁘게 비벼졌는데.
시영아,
어이구, 누룽지도 먹어요.
장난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살살 이렇게 비벼야 돼. 나물밥은. 이제 삼정리 가서 오가피 뜯어. 오가피 뜯어서 옛날에 할머니가 밥 비벼줬지.
네.
갖고 와서 그때 할아버지랑 다 같이 먹었잖아.
네.
그치? 맛있게 먹었지?
네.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이거는 비듬나물이에요.
아, 맞.
고춧가루 냄새.
나 맛있.
고춧가루 냄새? 고추장 냄새?
하루에 밥을, 음, 밥을 떨어지면 맛있네.
다 비벼졌네요. 이제 숟갈 갖고 덤벼요. 숟갈 갖고 와야겠네요.
네. 담비자!
그래서 내가 한 입 먼저 먹어보고요. 간 맞나?
네.
이게 옛날에 대이모 할머니가, 이모 할머니가 음, 음, 이거 할머니 좋아하는 음식이거든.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clears throat> 어, 이제 니네 먹어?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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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제가 갔다 올게요.
숟갈 갖다 줄까? 응. 응.
아자!
시연이 것도 갖고 오세요.
아, 아, 와, 손이 되게 아파.
응. 맛있다. 딱 저거 했더니 진짜로 맛있네.
아, 됐다.
아우.
눈에.
어.
나,
이거 비빌 때는 항상 젓갈로 비벼야 돼.
아, 맛있겠다.
나물 넣어가지고 막 저거 하면은,
아, 고소한 냄새.
물! 배고파, 물!
어머, 시연이 거 안 갖고 왔어? 아, 시연이 것도 갖고 와야죠, 숟갈을.
아, 배고. 나 맛있겠네.
조금씩 떠서, 와.
물.
응, 먹어요, 이제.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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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굿이야! Good! 와, good이래, 우리 도환이가. 그러니까 이게 애들 건강에도 좋고 이게 진짜 좋아.
아, 맛있다. 맛있어요.
그, 저기 유튜브에 보면은 막 이것저것 먹는 거 뜨거웠구나. 덜어줄게.
아니, 더러주지 말고. 할머니, 고춧가루 안 먹을래.
아, 고추장 있는데는 안 떴어. 간장 있는데 떴어요. 먹어요. 먹어봐. 오빠 모양 너도 먹어봐. 오빠는 잘 먹네.
맛있어.
맛있죠?
아, 오빠 근데 고추 냄새 안.
이 건강식품이야. 이러면 키도 뿌쩍뿌쩍 크고 뼈도 튼튼해지고 그래. 그러니까 많이 먹어요.
이게 맛있어.
아, 이렇게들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여름에 비도 오고 그럴 때. 감사합니다. 제대로 못했는데도 끝까지 봐주셔서요. 이제 끊어주세요. <laughs>
빠빠이.
빠이빠이. 시연이도. 빠이빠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구독도 눌러달래요. 우리 도아니 <laughs> 손주가요. 아우, 너무 맛있어요. 음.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아, 이거 섞어야겠다. 그러다가 됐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삥삥이 안 해?
구독! 아!
이 단어구멍이.